안녕하세요. 당첨티비의 당첨입니다. 아, 지금 사월 이십구일 제십팔 회 여덟 시 사십삼 분인데 지금 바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댓글은 더 안 달려요. 이 세 분 말고는. 일, 구, 십, 이십칠, 삼십오, 삼십칠. 바로 추첨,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새로 시작. 이 번 카메라. 사십오 번, 팔 번, 삼십삼 번, 십육 번, 이십육 번. 여러분 홍보 좀 해주세요. 같이 돈 타먹어가지고 깎아서 먹게. 담배값이라도 하시게. 번호 보니까 안 나오신 것 같네요. 이번에도 확인하겠습니다. 팔, 십육, 이십, 이십육, 삼십삼, 사십오. 팔, 십육, 이십, 이십육. 팔, 십육, 이십, 이십육. 안 나오셨네 아무도. <laughs> 이동복님, 성일은님, 한다민님, 이 셋 중에 당첨자 나왔으면 좋겠네요. 꾸준히 해주시네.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내일 다시 추첨 동영상, 아니, 댓글 동영상 올릴 테니까 또 댓글 달아주세요.